땅콩버터 좋아하시는 분들 당장 냉장고에서 꺼내서 버리세요. 땅콩버터는 노화를 가속시키는
땅콩버터 좋아하시는 분들 당장 냉장고에서 꺼내서 버리세요. 땅콩버터는 노화를 가속시키는 반면 생땅콩은 정반대로 노화를 늦춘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거든요. 오십 대가 넘으면 누구나 노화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잖아요. 얼굴에 주름이 늘어나고 기력도 떨어지고 각종 질병 위험도 높아지죠. 그런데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생각했던 땅콩버터가 실제로는 노화를 빠르게 만든다니 정말 충격적이에요. 스페인 연구팀이 국제학술지에 발표한 논문을 보면 땅콩버터와 생땅콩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나요. 연구진들이 주목한 건 바로 텔로미어라는 물질인데요. 텔로미어는 우리 염색체 끝에 있는 보호막 같은 역할을 해요. 나이가 들수록 이 텔로미어가 짧아지면서 노화가 진행되는 거죠. 텔로미어가 너무 짧아지면 암, 당뇨, 심혈관 질환 같은 무서운 병들이 생길 위험이 높아져요. 그런데 이것을 매일 한 줌씩만 먹어도 텔로미어가 길어진다는 놀라운 사실이 밝혀진 거예요. 바로 생땅콩이에요. 하루에 이십오 그램, 그러니까 손바닥에 한 줌 정도만 먹어도 노화 속도가 현저히 느려진다고 해요. 생땅콩에는 음, 레스베라트롤과 비타민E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하거든. 이 성분들이 우리 몸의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막아주면서 텔로미어를 보호해주는 거죠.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활성산소가 급격히 늘어나는데 생땅콩의 항산화 성분이 이를 중화시켜줘요. 반면 땅콩버터는 가공 과정에서 이런 좋은 성분들이 대부분 파괴되고 설탕과 트랜스지방이 잔뜩 들어가요. 생땅콩을 드실 때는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더욱 좋아요. 호두나 아몬드와 함께 먹으면 오메가삼 지방산까지 보충할 수 있거든요. 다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땅콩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피하셔야 하고 염분이 들어간 볶은 땅콩보다는 생땅콩이나 무염 볶은 땅콩을 선택하세요. 하루 이십오 그램 이상 드시면 칼로리가 높아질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키는 게 중요해요. 이제 어떻게 하실 건가요? 땅콩 버터는 냉장고에서 빼고 생땅콩 한 줌으로 노화를 늦춰보세요. 매일 꾸준히 드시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